저희 종목은 여기까지 보고요. 어, 봐달라고 말씀한 종목이 없어서 관심으로 좀 보고 있는 거 또 말씀드릴게요. 원익머트리얼즈 먼저 볼게요. 원익머트리얼즈랑 그때 심텍이랑 같이 좀 말씀드렸는데 상승이 나왔었죠, 여기서. 근데 다시 재조정을 받았습니다. 이거 저는 되게 좋다고 좀 보고요. 지금 이게 반도체 쪽이 수급이 공급망 문제가 좀 생길 수가 있다고 좀 생각이 돼서 빠진 것 같아요. 반도체, 반도체 쪽이 잘 나가다가 이제 실제로 전쟁이 발발하고 나서, 예, 그러고 나서 좀 하락이 나왔는데, 뭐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빠진 거는 이 회사에 대한 valuation 자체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음, 다시 만약에 내려오면은 여기서는 이제 저는 매수 자리라고 좀 보여지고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떨어지면은 매도하는 자리죠. 여기는 매수 자리, 그리고 저점 부근입니다. 저점 부근에서 매수 자리. 반등 나오게 되면은 여기 전고 부근에서 매, 매도하면 돼요. 사만 원 선까지는 상승 자리가 바로, 바로 상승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가까운 곳에 스마트머니가 좀 들어왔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괜찮습니다. 미래 먹거리 산업이라고 좀 말씀드렸었죠. 그 다음에 이구산업, 예, 이구산업 어, 며칠 전에도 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예, 이거 제가 여기서 이제 횡보하다가 만약에 이십일선 닿으면 매수를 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이구산업을 좀 지켜보고 있어요. 그 전에 다날이랑 좀 비교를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었었는데, 그죠? 여기 전고 부근, 여기서 전고 부근에서 버티다가 돌아갔거든요. 그 자리를 만들어 주는지 조금 지켜보고 있어요. 흐름 자체를 어떻게 만들어 갈 건지, 여기서 반등을 줄 건지. 네, 여기서 돌아가는 양봉 나올 때 여기 전고 돌파할 때쯤에 아마 매수, 종가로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구간이라서 흐름을 좀 지켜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 요것도 지금 매수를 하려고서 계속 노려보고 있었죠. 네, 그때 말씀드렸던 구간은 나왔었고요. 이십일선 이 자리에서는 이십일선 닿는 구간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좀 지켜본다라고 말씀드렸었던 구간이 나왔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상승이 나왔는데, 음, 지금도 조금 더 내려와야 되겠네요. 조금 더 내려오면 매수를 할 만한 자리라고 생각이 돼서 흐름 좀 지켜볼게요. 근데 일단은 주력 종목을 다 매수가 됐기 때문에 보시면은 현대바이오가 지금 이게 삼각수렴 패턴이잖아요. 제가 제일 강하다고 말씀드려요. 삼각수렴 중에서 상방을 가둬놓고서는 아래로 수렴해서 올리는 패턴은 제일 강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예전에 케이엠제약에서 나왔던 거거든요.
옛날에, 옛날에 매매를 했었, 했었던 자리가 여기, 여기처럼 가둬놓고 상방을 가둬놓고 저점을 올리는 구간 때 슈팅이 좀 나왔었었는데 비슷하다고 봐요. 상방을 가둬놓고서는 삼각수렴 패턴 만드는 구간이라 돈도 지금, 예, 지금 좀 들어왔고 여기서 상한가들이 계속 나왔었잖아요. 보통은 올리려고 만드는 자리고요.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보통은 올리려, 올리려고 만드는 자리예요. 그리고 수렴 패턴 중에서 제일 강한 패턴이고요. 이게 만약에 양봉이 나와서 그 다음날 여기 만들어 놓은 여기 박스권을 돌파하면은, 예, 요거는 크게 슈팅이 나올 수도 있는 지금 구간이라, 음, 손절가는 여기 종, 종가, 예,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 조금 이격이 있습니다. 예, 요 정도로 손절 잡고서는 들어가도 될 만한 종목으로 좀 봐요. 괜찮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reopening 주식 중에 두 개 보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케이카. 예, 여기 눌러주는 요, 요 추세 라인대가 지금 돌파가 됐고요. 그죠? 여기서 하방으로 내려가는 추세 라인대가 돌파가 됐기 때문에 reopening 관련해서 충분히, 예, 상승을 좀 할 수 있다고 좀 봐요. 이게 매물이 좀 많아서 바로 좀 크게 쏘기는 힘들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슈를 받고 탄력성을 가지고 올라갈 수도 있다고 좀 생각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앞서도 여기서 천오백억, 그리고 요 자리에서 삼천구백억, 예, 이쪽에서 돈의 이동이 좀 있었습니다. 음. 저점 부근에서 지금 턴을 하는 자리라고 좀 보여져요. 여기 하단 잡고 돌아가는 자리를 좀 보여지시죠? 음, 여기 라인대를 좀 버텨주면서 돌아가게 되면은 그래도 뭐 전고 일 차적으로는 예, 일 차는 요 정도, 그리고 많이 가면 한 사만 원대 초반 정도까지 볼 수 있어서, 예, 좀 지켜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음, 뭐 여기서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는 저도 몰라요. 예, 저는 자리를 보고 매수를 하기 때문에, 예, 자리가 제가 원하는 자리가 나오면 그때 매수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소프트센, 예, 이것도 지금 지속적으로 좀 보고 있는 종목인데, 예, 얘는 여기 저점을 안 깨고서 계속 올리잖아요. 예, 지-, 지금 요 자리에서 잡기보다는 항상 저점을 좀 얘가 터치를 하고 가기 때문에 내려오게 되면 좀 관심으로 좀 볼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쭉 올라오는 자리를 안 깨고서 올라가잖아요. 예, 만약에 내려오게 되면은 매수하는 자리고요. 만약에 내려왔는데 다음날 반등이 안 나왔다, 한 번 더 내려간다, 여기선 매도하는 자리고요. 반등 나오게 되면은 수익 내고 나와도 되는 자리입니다. 좀 길게 봤을 때는 저는 좀 크게 갈 종목이라고 봐요. 아, 이게 지금 이 정도 뭐 단기에 요 정도 먹고 빠질 종목은 아니고, 예, 길게 봤을 때는 좀 굉장히 좀 크게 가지 않을까, 큰 대시세 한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종목입니다. 예전에 제가 이제 카스를 좀 설명드린 적이 있었죠. 음, 카스 여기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죠. 여기서 매, 저희 매매를 했을 때 이 구간대에서, 예, 이때랑 좀 비슷한 느낌이 납니다. 카스가.
예, 소프트센이요. 예, 카스랑 좀 비슷하다고 봐요. 최근에는 제가 이렇게 대시, 대시세가 날 만한 종목들을 좀 말씀을 잘 안 드리는데 그 이유는 뭐 지수 때문이고요. 예, 지수가 어느 정도 받쳐줘야 이 하락을 계속 하게 되면은 올라갈 주식들도 빠져요. 이렇게 못 버티고 빠집니다. 근데 어느 정도 음, 좀 버텨주기만 한다면 이거 진짜 대시세, 이거 대시세에서 날 수 있어요. 두 배 이상 튕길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거는 움직임을 보고 항상 보고 있어요. 근데 지금은 저는 매수할 자리는 아니라고 좀 보고요. 대시세가 나올 때쯤에는 아마 매수를 하겠죠. 좀 못해도 한두 달 정도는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매수를 하면, 매매를 하면 좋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지수 자체가 좋지가 않아요. 많이 안 좋아요. 여기서 이제 기도하는 자리고요. <laughs> 상승해 주길 기도하는 자리고요. 물론 아까 이제 뭐 선물 지수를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렸었었는데, 음, 지금은 뭐 상승을 기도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어떻게 움직일지는 몰라요. 아무도. 어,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도 모르고 지켜보고요. 예, 전쟁이 좀 원만하게 좀 해결되길 바라면서, 음, 한국장에도 뭐 영향이 없길 바라면서, 뭐 다치는 분도 없길 바라야죠. 예, 전쟁이 좀 빠르게 종식될 수 있길 바라면서, 뭐 다우존스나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강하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것도 기술적 반등이에요. 나스닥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하락 추세입니다. 그냥 기술적 반등 나왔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보시면 타고서 내려가잖아요. 요 길을 타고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에 지금 상승이 나오려면은 제가 아까 저희 종, 저희 종목 중에 하나 설명을 드린 게 있었는데 여기를 버텨주고요. 지금 반등이 강하게 나왔죠. 버티고 나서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 줘야 돼요. 요 자리가 나올 때까지는 나스닥은 아직 상승 기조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다우존스 똑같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관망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이제 미국 쪽의 스탠스를 어떻게 취, 어떻게 취할 것인지를 좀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고요. 과연 우크라이나 러시아와 전쟁을 했을 때는 얼마나 이제 뭐 원자재나 유가 상승이 얼마나 영향을 줄 것인지, 그게 지금 과연 전쟁이 터졌는데 우크라이나가 핵을 포기했잖아요. 근데 미국과 이란이 핵 합의를 하고 있죠. 과연 여기서 우-, 러시아가 여기서 핵을 안 들고 있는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했는데 지금 여기서 핵 합의가 돼서 만약에 이란이 포기를 한다? 과연 이 사태가 있는데 과연 할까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전망들을 좀 지켜보면서 관망을 하다가 여러 가지 이런 사건들이 하나씩 좀 해결이 되고 되는 거 보이고 나서, 그리고 주가의 좀 흐르고, 흐름을 보고 나서 이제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은 관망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장입니다. 네, 아셨죠? 그렇다고 매수를 안 하진 않아요. 네, 기술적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에서는 들어가서 매수를 해야죠. 그래서 신규 매수를 두 개가 들어갔죠. 잘 좀 반등이 나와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예, 다음 주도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궁금하신 종목은 뭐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다음 주도 성공 투자 되시고요. 남은 주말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